안녕하세요. 부동산그램 이태희 공인중개사입니다. 현재 위치는 영천시 서산동입니다. 영천 시내에서 차량 약 칠, 칠, 팔 분 거리로 어, 앞에는 신령천이 접해 있는 위치로 경치가 좋은 편입니다. 지금은 가을이라 강둑에는 코스모스 종류의 꽃이 아름답게 피어있는 모습입니다. 신령천은 강의 폭이 넓은 편이며 사시사철 물이 흐르는 곳입니다. 오늘 매물은 앞에 보이는 이 주택입니다. 이 주택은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억 구천이백만 원에 매수한 주택입니다. 주인 사정으로 급매로 나온 매물로 즉시 명도 가능한 상태입니다. 오늘 주택은 외부 정도만 보여드리고 집안에는 현재 세입자가 있는 상태로 정리가 잘 되어 있지 않아서 후반부에 사진으로 몇 장만 보여드리고 현장 안내시에는 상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당 입구 우측에는 잔디밭이고 좌측의 큰 방과 거실 앞부분에는 세멘트 포장을 해놓았습니다. 내부 구조는 넓은 현관 입구로 들어서면 일 층에는 거실, 주방, 방 두 개, 욕실 두 개, 베란다 구조이고 이 층에는 복층 구조로 방이 한 개 있는 구조입니다. 옥상에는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고 마당에는 전기자동차 충전기도 설치되어 있으며 난방은 엘피지입니다. 거실 기준 남동향의 주택입니다. 대지 면적 백십이 평과 진입 도로 부분은 공유면적 지분이 약 서른여덟 평 정도 됩니다. 매매가는 이억입니다. 이상 매물 안내를 간단히 마치겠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하단에 더보기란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